다음 중 인물을 묘사할 수 있는 말이 아닌 것은? 귀엽다, 두껍다. <laughs> 야, 너 두껍네. 도망치고 싶어요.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보다는 뭐야? 모르겠어. 나 지금 넉넉해. 나 지금 넉넉하다고. 과, 오. 이게 뭐야? <laughs> 초등학교 고학년이.
이것이 6급의 품격이구나.
<laughs> 하네 얼마였어?
많은 세계는 다위는 이틀 안 잤다 라고 하잖아. 그치? 이틀 반 세웠어. 틀. 다음. 이 옷은 제가 직접 한, 당항, 당실로, 봉항, 본실로. 이게 뭔가 시 같지 않아? 개항, 개실로. 이걸로 갈게. 다음은 불완종. 뭐라고 써 있는 거지? 뭔 소린데? 아! 왜? 왜 뒤에서야? 초등학교 저학년 수준? 딱 맞네. 어, 맞네. 어, 딱 맞는 것 같아. <laughs> 이거는 결과.